지금 제 화면 보이고 계신가요?
네.
네, 일단은 지금 다들 제 화면 보고 계시거나 아니면 제가 시작하기 전에 링크 잠깐 전달을 드렸었는데 그거 다들 한 번씩 들어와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네.
일단은 제가 오늘 알려드리려는 거는 제가 1주부터 7주, 6주였나? 어쨌든 강의를 했었는데 그거에 대한 총정리도 있기는 하지만 약간 어떻게 하면 Figma를 좀 더 잘 쓸 수 있을지 좀 약간 부가적인 거를 알려드리려고 오늘 좀 이렇게 수집을 해봤습니다. 그래서 일단은 저희가 한 6가지로 나뉘는데 일단 component를 어떻게 관리하는지 하고, 그리고 버전, 이제 Figma에서도 약간 개발 쪽에서는 Git이라든가 이런 걸로 관리를 하죠. 이제 Figma에서도 이걸 버전을 관리를 할 수가 있어요. 그래서 이거에 대한 버전 관리에 대한 이야기, 그리고 저희가 이제 저도 약간 예전에 웹 개발을 잠깐 해보긴 했었는데 이제 그러니까 웹 기준으로는 마진과 패딩을 이용해서, 그리고 이제 컨테이너 개념이라고 하나요? 이거를 어떻게 정리를 하는지, 그리고 이후에 저희가 배웠었던 auto layout에서 이제 이렇게 쓰면 약간 좀 좋지 않다라는 이야기하고, 마지막으로 이제 화면 관리, 그리고 이거는 이제 대외비적인 자료이긴 한데 이제 저희가 배웠었던 variant에 대한 거를 어떻게 관리하면 좋을지에 대한 거를 잠깐 이미지 형식으로 가져와 봤어요. 그래서 이제 한 7가지 정도에 대한 거를 알려드릴게요. 일단은 저희가 component 관리에 대한 얘기를 조금 잠깐 해볼게요. 제가 아마 component에 대한 교육을 할 때도 얘기를 잠깐 드리긴 했었는데, 특히나 Figma 같은 경우는 이제 저희가 가장 기본적으로 사용하는 단위가 있어요. 이제 예를 들어서 타이포그래피라든가 색상 아이콘 같은 경우는 이제 어느 곳에 가더라도 무조건 지정을 하고 시작을 하는 편이다 보니까, 그래서 이 단위를 먼저 지정을 하고, 그 다음에 버튼, text input, 이외 기타 요소 이런 거를 지정을 하면 이제 하나의 중앙 라이브러리가 완성이 된다고 볼 수 있어요. 이제 중앙 라이브러리의 개념은 이제 글로벌하게 사용되는, 이제 전역으로 사용되는 개념을 이제 중앙 라이브러리로 공유를 한다고 보시면 되고, 이외에 이제 글로벌하게 사용되는 요소가 있다면 이것 역시도 이제 중앙 라이브러리로 묶을 수가 있습니다. 저희가 지난번에 강의했을 때 이제 이제 이런 식으로 저희가 실습을 해봤었죠. 여기서 이제 그 팀 라이브러리를 끌어와서 이제 다른 프로젝트에서도 끌어쓸 수 있는 그런 시스템을 만들어 본 적이 있었는데, 그래서 이런 식으로 만들 때 무엇을 지정하면 좋을지에 대한 거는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이제 이런 것들을 지정을 해서 이제 프로젝트마다 이 요소를 끌어오면 좋다는 그런 개념을 알려드리려고 합니다. 그래서 이제 프로젝트도 이제 이런 식으로 나뉠 텐데, 여기 중앙 라이브러리에서 끌어올 수 있는 게 있고 local component에서 끌어올 수 있는 게 있는데, 이거는 두 개를 잘 연합해서 쓰는 거를 권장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거에 대한 상세한 자료는 사실 공유를 드리려고 하다가 대외비적인 게 몇 가지 있어가지고 조금 실무적인 거는 공유를 못 드리는 점 약간 양해를 조금 부탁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이제 다음으로 넘어가서 저희가 이제 버전 관리라는 걸 할 수가 있어요. 이게 버전 관리가 그 옆 위에 이거 여기를 눌러보시면 이제 show version history라는 걸 볼 수가 있어요. 그래서 여기 이런 식으로 Figma가 이제 작업하는 단위마다 auto save라는 걸 해주는데, 이제 지금은 이 강의를 할 때는 저 혼자 편집을 하고 있긴 하지만 이게 여러 명이 모이다 보면 이런 식으로 버전이 되게 많이 나뉠 수가 있어요. 그래서 그런 경우에는 여기를 눌러서 뭐 이제 이름을 따로 지정한 다음에 뭐가 변경된지를 지정을 한다던가, 아니면 이제 자동 저장이 아니라 지금 이 순간 무언가 스냅샷 같은 걸 남겨야겠다라고 한다면 이런 식으로 또 따로 남겨줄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서 가장 좋은 점은 그 여러 가지 버전이 남기 때문에 이걸 눌러주면 이전 버전으로 회귀를 할 수가 있어요. 그래서 만약에 이전 버전으로 회귀가 필요한 경우에는 이런 식으로 버전 라이브러리에서, 아니, 이제 버전 history에서 이거를 관리해서 이런 식으로 지정을 하고 관리를 할 수 있다는 점을 유념을 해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부가적인 거긴 하지만 여기서 이제 누가 편집했는지도 지정할 수가 있어요. 이제 모든 유저 편집 기록을 볼 것인지 아니면 그 자신이 기록했던 것을 볼 것인지를 볼 수 있다는 거를 참조로 말씀을 드립니다. 그 다음에 auto layout이라는 기능을 조금 복합적으로 알려드릴 건데, 이제 저희가 기존에는 이제 되게 단순한 단위의 그 auto layout을 통해서 실습을 해봤던 걸로 기억을 하고 있어요. 근데 이제 그 관리를 어떻게 하면 좋은가에 대해서 고민을 좀 해봤는데, 이게 지금 제가 알려드리는 거는 모바일 기준이긴 한데 사실 데스크탑에서도 사용을 할 수 있는 구조이긴 합니다. 그래서 지금 보시면 그 제가 auto layout으로 이제 구조를 짠 개념인데 이제 이런 식으로 나뉘어져 있는 걸 볼 수가 있어요. 근데 이게 보기에는 사실 큰 차이가 없는데 이거를 자세히 보시면 이제 auto layout이라는 기능을 통해서 이제 하나하나 분할을 한 거를 볼 수가 있어요. 그래서 지금 여기를 보시면 이 약간 진회색 부분이 그 Figma에서는 갭이라고 하고 웹에서는 이제 뭐 그리드를 혹은 이제 뭐 마진, 뭐 이게 개발마다 다른 걸로 알고 있는데 이런 식으로 관리를 할 수가 있는 거고, 여기서는 이제 보통 패딩, 뭐 마진으로 관리가 될 수도 있는 거고요. 뭐 이제 케이스마다 다른 거니까 이런 식으로 관리를 따로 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아마 이 구조만 보면 사실 크게 이해가 안 될 수도 있는데 그 옆에를 보시면 제가 이 구조에서 그대로 따온 거라고 보시면 되거든요. 그래서 이제 이런 식으로 auto layout이라는 기능을 통해서 이제 바로바로 이렇게 나열도 이렇게 뭔가를 추가할 때마다 이렇게 나열도 할 수 있으니까 이게 이런 식으로 하면 뭐 굳이 이제 뭔가 포지션을 잡거나 하지 않아도 뭔가 object를 추가하는 것만으로 이런 식으로 실제 웹에서 뭔가 컨테이너나 뭐 섹션을 추가하는 것처럼 이렇게 간단하게 관리를 할 수도 있고, 아마 이게 제가 개발팀, 저희 사내 개발팀하고도 일해 보니까 이런 식으로 관리를 하면 구조를 파악하기가 쉽다고 말씀을 하시더라고요. 뭐 케이스마다 다르겠지만 당연히. 그래서 이런 식으로 관리를 할 수 있다는 점 참고를 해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제 auto layout이란 기능에 대한 그리고 이제 auto layout에서 이제 권장하지 않는 케이스가 이제 사용하다 보면 몇 가지가 생기고 있어요. 근데 이제 제가 개인적으로 생각해 봤을 때 이제 auto layout에서 권장하지 않는 케이스는 이제 포지션에 대한 영향, 그러니까 그 영향을 끼칠 때예요. 그러니까 어떤 의미냐면 지금 이렇게 보기에는 똑같은 object 혹은 component가 이렇게 있어요. 근데 이게 자세히 보시면은 이제 일반적인 그룹 아니면 프레임으로 짜진 게 있고 이제 auto layout이라는 기능을 통해서 만들어진 게 있어요. 근데 여기서 이제 근본적으로 가지는 문제는 이제 auto layout으로 만들어진 그 어떤 component는 지금 이렇게 보시면 이게 이 외곽을 둘러싸고 있는 이제 auto layout이라는 component에 대한, 그러니까 이거에 대해서 이제 얼마나 늘어날 수 있는지에 대해서는 이렇게 이런 식으로 지정을 할 수가 있어요. 그러니까 그 크기에 대한 부분을 지정을 할 수가 있는데, 문제는 이제 이런 S 같은 경우는 여기서 이제 예를 들어서 16픽셀 정도, 18픽셀 정도의 여백을 가져야 되는데 auto layout이라는 기능은 그거를 역할을 수행을 하지 못하기 때문에 가급적이면 이런 케이스에 대해서는 이제 일반 그룹 뭐 아니면 프레임이라는 단위로 묶어서 이제 constraint라는 기능을 통해서 이런 식으로 만들어주면 두 개를 같이 조정을 해보면 이제 이런 식으로 약간 차이가 나는 거를 볼 수가 있으니 이제 가급적이면 이런 성격에 혹은 constraint가 필요한 어떤 object component에 대해서는 가급적이면 auto layout으로 묶지 말고 이제 일반적인 그룹 아니면 프레임으로 묶을 것을 권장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요점은 케이스에 따라서 이제 무조건 auto layout이 정답이 아니라는 점을 말씀드리기 위해서 이런 식으로 예제를 보여드렸고요. 다음으로 넘어가서 이제 화면 관리에 대한 부분을 잠깐 말씀을 드릴게요. 이게 그 Figma가 보통은 이제 다른 도구 필요 없이 이제 Figma 자체에 대한 기능과 그리고 이제 plugin을 조합을 해서 어지간한 액션은 전부 다 할 수 있다고 어지간한 액션 다 할 수가 있는데 그 한 가지 약간 문제점이 있어요. 이게 무슨 문제점이냐 하면 이제 Figma 같은 경우는 이제 대체적으로 모든 기능을 혼자서 수행할 수 있지만 어떤 화면이 어떤 프로젝트에 소속되어 있는지를 보기는 좀 약간 애로사항이 있기는 해요. 반면에 이제 Zeplin 같은 경우는 이제 어떤 화면이 이제 제목을 통해서 이제 스크린 단위로 검색을 할 수 있다 보니까 그 점에서 이제 그 Zeplin이 그나마 하나의 강점을 가지고 가고 있긴 합니다. 그래서 이제 만약에 화면 단위의 검색을 자주 해야 되는 곳이다, 아니면 이제 뭔가 기획서나 이런 걸 통해 가지고 이제 스크린 단위로 관리를 잘 하고 있다 하면 이제 Figma만 써도 상관이 없는데 이제 그렇지 않고 약간 부가적으로 뭔가 화면 단위의 관리가 필요하다라는 경우에는 가급적이면 Zeplin을 통해서 같이 관리를 하는 거를 권장을 드리고 있습니다. 그 이제 Figma도 이제 Zeplin에 업로드를 할 수가 있는 걸로 알고 있어요. 그래서 만약에 필요한 경우에는 이제 Figma를 통해서 화면을 만든 다음에 이제 Zeplin에다 동시에 백업을 하는 거를 권장 자체는 드리고 있습니다. 근데 만약에 이제 Zeplin도 물론 이제 무료 플랜도 있고 유료 플랜도 있지만 이제 만약에 굳이 이제 Zeplin을 써야 될 이유가 없다면 이제 Figma로 관리하는 거를 권장을 하고는 있습니다. 일단 여기까지는 제가 대외비적으로 제가 알려드릴 수 있는 거를 알려드렸고, 그리고 추가적으로 제가 이거 알려드렸는지 모르겠는데 이제 사실 화면이 되게 그 프로젝트마다 하나만 있는 게 아니라 이제 여러 가지 케이스가 나뉘는 경우가 있어요. 그래서 그런 경우에 그 플러그인 하나를 알려드리려고 하고, 그래서 예를 들면 이제 여기서 스크린 1, 2가 있다고 했을 때 여기서 이제 그 flow를 표현하는 방법은 이제 뭐 이제 프로토타입으로 뭐 직접 이으셔도 되긴 하는데요. 그렇게 하면 이제 프로토타입을 켜야지 뭔가 보이는 것도 있고, 무조건 이제 프로토타입을 키면 이제 굳이 보여지지 않아도 되는 flow가 보여지는 경우도 있다 보니까, 그래서 이런 경우에서 사용하는 이제 AutoFlow라는 플러그인을 알려드리려고 합니다. 그래서 이런 경우는 이제 얘네 둘을 이어줄 수, 그러니까 얘네 둘을 이어줄 수 있는 플러그인을 지원하고 있으니까, 그래서 이 플러그인이 있다라는 거 정도만 참조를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저도 이거를 저는 이제 굳이 사용을 하고 있지 않기는 한데 이게 사용하는 조직은 따로 있긴 하더라고요. 그래서 이거는 참조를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건 그냥 참조용으로 잠깐 알려드렸고, 그리고 이제 variant에 대한 기능에 대한 약간 부가적인 설명 혹은 이제 뭐 꿀팁이라고 하나요? 여하튼 그런 걸 좀 알려드리려고 하는데, 이 부분은 약간 좀 대외비적인 부분이어서 조금 외부에 대한 유출은 조금 조심을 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그래서 이제 저희 이제 현재 제가 재직 중인 회사에서 이제 variant라는 기능을 통해서 이런 단위로 관리를 하고 있어요. 지금 보시면 이거 하나하나가 전부 component라고 보시면 되고요. component에서도 이제 타입을 통해서 나눴다고 보시면 되고, 그래서 여기 있는 아이템 하나하나를 이제 기록을 해서 여기서 이제 embed하는 형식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여기서 이제 필요한 게 있다면 예를 들어서 위에서 지정을 했었던 형식을 여기서 이제 전환을 해서 이제 원하는 형식으로 끌어줄 수 있다고 보시면 되고요. 이런 식으로. 그리고 이게 그 제가 variant 기능을 통해서 보통 이제 여러 가지 status를 나뉠 수가 있는데, 이게 사실 고민이 조금 많았어요. 이거 프로젝트를 하면서 이게 어떤 고민이 많았냐 하면 이제 status로 나뉠 수 있는데 이게 플랫폼 형식으로 나뉠 수 있을까에 대한 고민을 좀 많이 해봤어요. 근데 그에 대한 대답은 이게 variant는 1대1로 대응이 되면 이제 지금 여기서 보시다시피 이런 식으로 관리를 해도 사실은 크게 무방해요. 정확히 이제 이쪽 뭐 이제 정확히는 사실 이렇게 묶어 상관은 없는데, 이제 예를 들어서 지금 여기서 보시다시피 이게 데스크탑에서는 3개의 케이스가 있는데 모바일에서는 2개의 케이스가 있는 경우가 있어요. 그러니까 정확히는 2개의 케이스로만 대응을 해야 되는 경우가 있어요. 이런 경우에는 이제 variant는 보통 이제 1대1 대응을 권장을 하고 있기 때문에 이제 만약에 1대1로 대응이 되지 않은 케이스가 있다, 데스크탑과 모바일 사이에서, 그런 경우에는 가급적이면 이제 variant를 통해서 묶는 게 아니라 정확히는 이제 데스크탑 모바일을 variant로 묶지 말고 이제 그 외의 status에 대해서는 variant로 묶되 이제 데스크탑과 모바일에 한정해서는 이런 식으로 따로 묶는 게 가장 이상적인 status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저희 회사에서 이제 status, 아니, variant를 관리하는 이제 방법론 중 하나는 이런 식으로 적용을 하고 있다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뭐 이거는 이제 사용하기 나름이다 보니까 이거는 그냥 참조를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사실 Figma에 대해서는 뭐 이제 기능이 되게 복잡하지 않다 보니까 그렇게 크게 말씀드릴 게 없기는 하고, 이제 만약에 뭐 개인적으로 질문 사항이 있다면 지금 제가 답변을 드릴게요. 혹은 이제 뭐 이후에 뭐 개인적으로 Figma를 넘어서 가지고 뭐 디자인적으로 어떻게 해야 될지 모르겠다던가 뭐 이런 부분은 저한테 개인적으로 말씀 주시면 제가 이거 답변을 드릴 수 있긴 합니다. 일단 지금은 Figma에 대한 질문 사항이 있으면 저한테 답변, 아예 질문을 주시면 제가 답변을 드릴게요.
저는 없어요.
아, 네, 아마 다들 <laughs> 뭐 크게 없을 것 같아요. 사실 Figma가 뭐 되게 복잡한 툴은 아니어가지고, 잠시만요. 아, 네네. 그래서 이제 아마 Figma 자체에 대한 궁금한 거는 아마 크게 없으실 것 같고, 이제 아마 개인적으로 뭐 디자인적으로 궁금한 점이라든지 약간 그런 부분에 대해서는 개인적으로 편하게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사실 오늘로써 이제 Figma tutoring은 끝이 났고요. 되게 열심히 따라와 주셔서 감사합니다. 그래서 일단 오늘로써 tutoring 끝이 났고, 그냥 개인적으로 질문사항 같은 거 있으면 언제든지 저한테 카톡으로 주시면 돼요. 일단 오늘까지 들어주시느라 정말 감사했습니다. 되게 짧게 끝났네요.
고생하셨습니다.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들어가세요.
저요.
감사합니다.